아, 네. 오늘도 이렇게 뮤지컬 프리스트의 귀한 발걸음 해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네, 사전에 공지된 바와 같이 어, 우리 뮤지컬 프리스트가 이제 내일이면 네, 벌써 어느덧 막공을 맞이하게 됐는데요.
음. 음.
어, 내일까지 공연이 있지만 오늘은 특별히 우리 세중이, 네, 기세중 마르코가 지금 이 회차를 끝으로 네, 프리스트는 막공을 했다고 하네요. 네, 한번 소감 한번 들어볼까요?
네.
<laughs>
네, 안녕하세요. 뮤지컬 프리스트에서 마르코 역할 했었던
<laughs> 벌써?
<laughs> 네, 기세중입니다. 어, 네. 아이고, 혼자 막공하는 게 처음이라 되게 어, 어색하네요.
음.
<laughs> 어, 항상 뭐 비슷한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막공 때. 근데 그 비슷한 얘기를 하는 이유가 그게 사실 막공 때 제일 생각이 많이 나는 생각이라 맨날 비슷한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특히 창작 뮤지컬을 할 때는 참 힘들어요. 왜냐면은 진짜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우리 모두가 새로운 거를 만들어낸다, 마-, 만들어내야 하니까. 근데 그 만들어냄에 있어서, 어, 아무도 이, 이렇게 이런 게, 이런 캐릭터가 만들어졌을 때, 이런 공연이 만들어졌을 때 어떨지 기대 반, 아, 기대 일, 두려움 구로 항상 공연을 시작하는 것 같아요.
두려움.
창작은 특히나. 근데, 어, 정말 재밌게 했어요. 정말 좋은 형, 누나, 형, 누나, 동생들이랑, 어, 동생 해봤자 몇 명 안 되는데, 네, 형, 누나, 동생들이랑 진짜 정말 재밌게 했고, 무대 위에서 서로서로 의지하면서 많이 했던 것 같아요. 특히나 이 공연은 서로 의지할 게 너무 많았고, 오늘 좀 재밌게 많이 했죠. 뭔가 평소에 못하, 못하던 거 꼭꼭 담아뒀던 거 다, 다 한 느낌이어서, 네, 그래서 막 이렇게 재밌게 했고 재밌게 마무리했던 것 같아요.
하고 싶은 거 다 한 것 같아.
오늘 공연도 저 개인적으로 너무 재밌게 했고, 그래서 지금 시기가 너무 어려운 시기인데 항상 무대에 서서 객석을 바라봤을 때 어, 진짜 이 시기에 이렇게 공연을 바로 보러 와주시는 관객분들에게 진짜 진심으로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저도 공연을 보러 가면은 마스크를 쓰고 공연을 볼 때 쉽지 않더라고요.
음.
공연 내내 짧으면 한 시간 반, 길면 세 시간 정도에 되-, 되는 공연들을 마스크를 쓰고 끝까지 관람을 집중해서 해주신다는 것 자체가 진짜 너무 고맙고 감사한 일이더라고요. 오는 것도 쉽지 않지만 여기 앉아서 공연 보는 것도 지금 시기에는 더 힘든 시기라 이렇게 와주셔서 항상 응원해주시고 박수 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스태프분들 진짜 옆에서 저희가 무대 위에서 집중할 수 있게끔 항상 케어해주시고 해주셔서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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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희 공연은 내일까지니까 네, 내일까지 사고 없이 큰 문제 없이 잘 마무리할 수 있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아, 오늘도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쉽게도 우리 어, 세중이 마르코는 네, 지금 이제 막공을 끝으로 이제 막공을 했지만 또 저녁에 오늘 또 막공을 하시는
네.
음.
두 분이 계시고요. 또 뮤지컬 프리스트 내일까지 계속 되니까요. 끝까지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또 어딘가에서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 보여요.